안녕하세요. 헬스 트레이너 임지훈입니다. 지금부터 들어갈 운동은 하체 강화 운동인 버피 스쿼트입니다. 자기에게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어, 하체 강화 운동이라든가 유산소 운동도 같이 하고 싶다고 하면 이 운동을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제가 시범으로서 주의사항이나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내린 상태로 버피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허리는 여기서 들어가지 않게 일자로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서 굉장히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자, 다리 보세요. 끌어오는 다리가 이 정도로 오게 해서 일자로 서서 그대로 스쿼트. 하나. 자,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스쿼트. 다시 하나, 둘, 스쿼트. 아시다시피 스쿼트 동작 자체는 앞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발바닥으로 위로 끌어올려준다고 생각을 해서 둔근에 힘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하나, 둘, 다시 엉덩이에 힘 보세요. 엉덩이 보이십니까? 자, 이 상태로 빵 넣어주고 다시 하나,